무서워. 화살 있어, 화살. 뭐야, 많아. 아, 큰일났다. 적선하게 생겼다. 적선하게 생겼다. 약간 뉴비가 이러고 있으면 <laughs> 사람들 마음이 되게 그런가 봐. 다들 도와주고 싶대. <laughs> 오른쪽 주의. 오른쪽이 어디지? 여기? 그렇구만. 그래서 오른쪽 주의였구만. 아, 쟤구나. 아, 왜 몸이 불타고 있지? 뭐야, 왜 몸이 불타고 있지? 어? 열 수 없네? 그럼 여기가 맞다는 얘긴데. 근데 제가 진짜 방향 감각이 없는 편이거든요? 나 큰일 났네? 아, 아까 그 회색 연기가 회복 못하게 하는 뭐 그런 건가 보다. 아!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, 그쵸. 아까 S병 썼는데 흔들더라고, 손을. 왜 이렇게 빨라? 오케이. 아, S 너무 안 남았어.
어우 씨. 점프? 점프가 뭐지? 점프? 갑자기? 2인조? 진짜네? 진짜 2인조네? 아이씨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아이! 좁아. <laughs> 누나 있는데? <laughs> 에스더 없다. 가지 마요? 안 갈래. 가지 말래. 이쪽인가? 온다. 도끼맨. 아! 다리 긁혔어, 다리 긁혔어. 아! 긁혔어, 긁혔어. 아파, 아파. 지금. 큰일났다. 뭐야, 이거. 큰일났다. 죽을 것 같은데? 반대편 다리? 여기요? 나 무서운데? 떨어져 죽을 것 같아. 나 개쫄본데? 왼쪽 주의? 여기? 그치. 아니요, 괜찮습니다. 아! 살려줘. 잠깐만. 아, 이거 너무한데? 너무한데? 저기 아이템 많은데? 아, 근데 소울부터 찾아. 잠깐만. 아니, 어떻게 일주 동안 3회차를 돌지? 저주를 막는 대형 방패.
잠깐 이쪽. 설마 아까 그 문이 여기서 열리나? 아니 사다리로 아. 이건 또 뭐야? 아 여기 아니, 아 맞다. 여기 아니에요? 사다리만 있으면. 아니 아닌 건 아는데 뭔가 와보고 싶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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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상해 이상해. 빨리 올라가 빨리. 빨리 올라가 빨리. 빨리. 다행이다. 피했어. 오케이. 아 올라갈 때도 스페이스바가 되는구나. Yeah, I made it. 깜짝이야. 뭐야? 왜 갑자기 피가 나? 어? 횃불? 나 없는데? 나 그런 거 없는데? 횃불 사야 돼요? 잠깐만, 아씨. 견디라고? <laughs> 이걸? 계속 들어오는데? 참고로 저도 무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무소유의 그 규율을 실천할 이유가 없어. 와봐. 아 잠깐만. 에스트를 빨아야지 뭐 하는 거야. 되게 많다. 아, 아, 아까 이렇게 당해놓고. 아까 이렇게 당해놓고 진짜. 아, 잠깐만. 살려줘, 살려줘.
아씨. 뭐가 이렇게 많아, 난쟁이들. 위주의? 아까 어우, 깜짝이야. 어우씨. 깜짝이야. 어! 칸 떨려. 아, 영파? 쟤 왠지 무서운데? 나중에 와. 아씨! 뭐야, 벌써 봤어? 어. 아! 아니, 어떻게 왔는데? 오우, 씨, 깜짝이야. 뭐야, 저게.